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국가작용, 지방자치단체의 행정작용을 할 때 항상 법령을 준수하여 올바르게 하는 것만은 아닙니다. 시청에서 어린이집을 상대로 운영정지 처분을 내렸다라고 해봅시다. 그런데 처분의 사유를 살펴보니까 시청에서 운영정지를 할 사안이 아닌데도 운영정지 처분을 내렸다. 그러면은 어린이집 입장에서는 잘못됐어도 받아들여야 되는 걸까요? 예, 안녕하세요. 조기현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행정소송으로 권리구제를 받을 수 있는지에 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행정소송이라는 건 뭘까요? 중세시대에는 국가는 무언가 잘못한다라는 개념이 없어요. 백성은 국가에 예속된 존재로서 국가가 무언가를 하면 받아들여야 되죠. 그런데 현대사회는 다릅니다. 국가도 법치주의 이념에 따라서 법 안에서만 국정운영, 행정조치, 입법 등을 해야 되는 거예요. 뭐든지 마음대로 할 수 있다는 건 아니죠. 국가가 그럴진데 국가보다 하위 개념인 지방자치단체도 물론이겠죠. 그런데 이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어떠한 국가작용, 지방자치단체의 행정작용을 할 때 항상 법령을 준수하여 올바르게 하는 것만은 아닙니다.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시청에서 어린이집을 상대로 영업정지 처분을 내렸다, 운영정지 처분을 내렸다라고 해봅시다. 그런데 이 운영정지 처분의 사유를 살펴보니까 시청에서 뭔가 잘못해서 운영정지를 할 사안이 아닌데도 운영정지 처분을 내렸다. 그러면은 어린이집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요? 잘못됐어도 받아들여야 되는 걸까요? 아닙니다. 이 운영정지 처분을 취소하는 소송 혹은 운영정지 처분이 무효임을 확인하는 소송을 통해서 어린이집을 운영할 수 있는 권리와 자유를 회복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형태의 처분 취소 소송 혹은 처분 무효 확인 소송이 가장 대표적인 형태의 행정소송입니다. 그런데 이 처분 취소나 무효 확인 소송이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잘못된 공권력을 행사했을 때 언제나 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때때로는 처분 취소나 무효 확인 소송 같은 행정소송이 아니라 당사자 소송이라는 형태의 행정소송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심지어 경우에 따라서는 행정소송이라는 시스템이 아닌 헌법소원이라는 특별한 재판을 통해서 권리구제를 도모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도대체 어떤 경우에 처분에 대해서 혹은 공권력 행사에 대해서 어떠한 형태의 소송을 제기하여야 할 것인가 하는 문제는 법률가들도 흔히 헷갈리는 매우 복잡하고 전문적인 영역의 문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부터 소송 형태를 잘못 잡고 들어가 버리면은 권리 구제 받을 수 있는 소중한 기회를 날려버릴 수도 있어요. 잘못된 소송이 들어가면은 실제 알맹이는 살펴보지 않고 지금 이 사건을 다투기에 부적법하다는 이유로 소를 각하해버리고 그냥 끝나는 거예요. 그리고 어물어물하다가 청구기간이 도과해버린다든지 기판력이 발생해서 더 이상 다툴 수 없는 상태가 되면은 제대로 된 소송, 제대로 된 재판 절차를 통해서 다퉜으면 충분히 권리구제를 받을 수 있는 사안도 잘못된 법률상 지식으로 인해서 권리구제를 못 받는 상태에 놓이게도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만약 공권력의 행사로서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무언가 권한을 행사해서 내 권리가 침해당했다, 이럴 때는 반드시 공법소송을 특별히 전문적으로 다룰 수 있는 변호사, 법무법인과 상담을 하여 권리구제수단을 찾아보셔야 할 것입니다. 대한변협 인증 헌법재판 전문 변호사 조기현 변호사였습니다.